여러분, 캐나다에서 10년, 20년 사셨는데 아직도 외국인 친구가 없으시다고요? 아니면 저 지금 외국에 왔는데 외국인 친구 사귀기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만나죠? 저는 성격이 너무 소심해서 말을 먼저 못 걸거든요. 어떻게 하면 외국인 친구를 좀 만날 수 있을까요? 네, 그런 분들은 지금 이 영상 꼭 지켜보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외국인 친구 100% 생깁니다. 안 되면 저 찾아오세요. 이번 영상은 외국인 친구 만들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요. 제가 혈액형이 B형인데 좀 소심해서 처음 와서 한 일주일 동안은 정말 밖에 스타벅스나 팀홀튼에서 정말 말도 못 꺼냈어요. 가서 그냥 간단한 오더하는 것도 너무 정말 오글거리고 부끄러워가지고, 어학연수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남미 애들, 특히 브라질, 콜롬비아, 베네수엘라 이런 애들 하루만 지나면은 그냥 지네들끼리 친구 먹고 잘 놉니다. 그런데 한국이랑 일본 학생들은 너무 소심해요. 밥 먹을 때도 한국 사람들끼리 이렇게 뭉쳐서 먹든지 아니면 가까운 일본 친구 한두 명씩 이렇게 까가지고 밥 먹고, 저도 그랬었거든요. 성격이 활발하신 분들은 뭐 걱정이 별로 없어요. 그냥 나가셔서 뭐 길거리에서 마음에 드시는 분들한테 뭐 전화번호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커피숍이나 그런 바 같은 데 가셔가지고 괜찮은 분 있으면은 이렇게 말도 걸고 저랑 친구해 주시겠어요? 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그런 소심한 사람들은 절대 그렇게 말을 태어나서 걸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외국에 왔는데 친구를 어떻게 사귀지? 저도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왜냐면 저는 그때는 영어를 정말 빨리 늘리고 싶었거든요. 저처럼 A형 같은 B형도 제 영상만 보시면 외국인 친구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 이렇게 검색을 해보다가 딱 이거를 발견했죠. conversationexchange.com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제가 링크는 밑에 달아드릴게요. 이 웹사이트는 제가 온 그 9년 전에도 상당히 활발한 그 웹사이트였고, 지금 역시 똑같은 포맷으로 활발하게 사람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어떤 사이트냐면요, 언어 교환하는 사이트입니다. 저희 한국말 잘하잖아요. 한국말 자신 있잖아요. 한국말 가르칠 수 있잖아요. 영어 한마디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분들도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하고, 저희는 한국어를 가르쳐주고, 저는 영어를 배우고 싶어 하고 그쪽은 영어를 가르쳐주면 되고요. 어떤 컨셉인지 아시겠죠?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dating 앱이나 비슷한 거 아니냐고. 전혀 성격이 다릅니다. 그런 dating 앱이나 틴더에서 만날 경우에는 영어가 안 되기 때문에 친구 관계를 지속하는 게 힘들 뿐더러 초반에 웬만하면 만나주지도 않습니다. 만나도 영어가 안 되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만나다가 세 번, 네 번째는 그냥 할 말이 없어서 만나지 않게 돼요. 그런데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언어를 배운다는 목적하에 만나기 때문에 더 빨리 친해질 수 있고, 대화가 그렇게 잘 통하지 않더라도 K-팝 그리고 드라마 이런 얘기만 해도 한 시간은 그냥 흘러갑니다. 제가 직접 9년 전에 이 사이트를 통해서 3명 정도를 만났어요. 지금까지 그 3명이랑 아직도 연락을 하고 지내고 있고요. 그 중에 한 명은 제가 앞전 영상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저한테 처음으로 풀타임 잡을 소개시켜준 친구가 이 웹사이트에서 만난 친구예요. 그러면 한번 어떻게 이 사이트를 이용을 하는지 아이패드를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그 몇몇 구독자분들께서 이 제 음성이 좀 잘 안 들린다고 말씀해 주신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마이크를 오더를 시켰는데 좀 잘못 왔어요. <laughs> 제가 지금 아이폰 마이크를 아직도 쓰고 있는데 그거보다 음질이 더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다시 주문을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 상황이 좀 안 돼서 제가 아이패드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conversationexchange.com이라는 웹사이트에 들어가게 되시면 이러한 첫 화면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우측 상단에 register 그걸 클릭하시고 보시면 닉네임 같은 경우에는 DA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country you live in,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캐나다에 살고 있으니까 캐나다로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본인이 살고 있는 게 지금 한국이다, 미국이다, 캐나다다 그러면 거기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거를 선택해 주면 되고요. Town you live, 내가 어디 도시에 살고 있는지 저는 그냥 토론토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가 어느 주에 살고 있냐, 저 같은 경우는 온타리오 주기 때문에 ON으로 치겠습니다. 그리고 젠더 같은 경우에는 남자기 때문에 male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Native language, 본인이 어떤 말을 쓰고 있냐는 거죠. 저는 당연히 한국어가 모국어고 한국어를 이제 가르치고 싶으니까 Korean으로 선택을 합니다. Practicing language, 제가 한국인인데 어떠한 언어를 배우고 싶어 하냐는 거예요. 굳이 영어를 선택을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본인이 중국어를 배우고 싶으면 중국어를 선택하셔도 되고 스페인어를 선택하고 싶으면 스페인어를 선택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영어를 배우고 싶으니까 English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English 여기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제가 어느 정도의 English level을 가지고 있는지 저는 이제 중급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거를 정확하게 입력을 해야 되시는 게 어떤 게 왜 중요하냐면 이거를 보고 상대방도 저를 선택을 할 때 아, 이 사람이 영어를 이 정도로 하는구나, 그리고 어디에 살고 있는구나. 그래서 웬만하면 좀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시는 게 상대방한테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Type of Exchange를 보면은 Face to Face, 내가 직접적으로 대면 만남을 하고 싶냐, 저는 이게 좋기 때문에 yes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pen pal, 뭐 메일이라든지 같은 걸로만 하겠다 그러면은 이것도 yes를 하면 되고요. 밑에 게 그냥 챗 소프트웨어를 해서 만나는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 상관없기 때문에 옵션을 보면은 뭐 많이 있네요. 야후 메신저도 있고 카카오톡도 있고 라인도 있고요. 저희는 카카오톡이 있으니까 카카오톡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hobbies and interest, 저 같은 경우에는 cooking으로 하겠습니다. cooking으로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description, 여기 보면은 그냥 자기 소개를 쓰는 거예요. Hi, 뭐 간단하게 일단 쓰겠습니다. 마지막에 보시게 되면 email.com, 이제 패스워드는 이제 제가 로봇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그리고 체크 한번 해주시고 register 하시면 네, sign up successful이라고 뜨죠. 이제 여러분들이 친구를 어떻게 구할지 제가 설명해 드릴 건데요. 왼쪽 탭을 보시면은 search가 보이시죠? 오른쪽에 또 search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 본인이 어떠한 사람을 만나고 싶을지 그거를 고르는 거예요. Speaks 보면은 어떤 말을 하는 사람인지 저는 English를 누를게요. 그리고 country, 이 English를 쓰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캐나다에 있을 수도 있고 미국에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직접 만나는 거를 원하기 때문에 캐나다에 살고 있는 사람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그리고 learning, 이 사람이 어떤 것을 배우기를 원하는지, 이 사람이 배우기를 원하는 거는 당연히 제가 알려줄 수 있는 한국어겠죠. 네, 그래서 Korean을 쳐보겠습니다. 네, 여기 Korean이 있고요. 네, 타운은 제가 지금 살고 있는 토론토를 치고요. 네, 여기 Type of Exchange에서 제가 원하는 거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저는 대면을 원하기 때문에 일단은 대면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검색에서도 상대방이 대면을 원하는 사람만 이제 검색이 될 거예요. 이렇게 다 선택을 하셨으면 이제 search를 누르시면 되거든요. search를 누르시면 이제 결과가 뜹니다. 이제 위에 보시면 586명이 검색이 되었어요. 간단히 제가 보는 방법을 설명을 하자면 이게 제가 아까 전에 한번 해보니까 옛날에는 그냥 좀 디테일하게 검색을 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제가 그걸 지금 못 찾겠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뭐 여자만 구하고 싶다, 아니면 30살부터 35살만 구하고 싶다 하는 그런 디테일 항목이 있었는데 지금 제가 그거는 못 찾았어요. 아마 혹시 찾으시는 분들은 그거를 사용하시면 더 편하게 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쌤을 한번 볼게요. 쌤을 보면 나이가 나오고 어디 살고 있는지, 어느 도시인지, 그리고 자기 언어가 어떤 건지, English인지, 그리고 이 쌤이라는 사람이 배우고 싶은 게 Korean. Korean 오른쪽에 그 막대기를 보면은 절반 정도가 차 있죠. 쌤의 한국어 실력이 한 중간 정도, 중급이라는 표시입니다. 그리고 Type of Exchange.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 가지 다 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남긴 이제 인사말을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잘 보시면 last login이 보이시죠? 이제 last login은 이 사람이 언제 마지막에 이 사이트를 오셨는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어쨌든 이분은 오늘이죠. 오늘 이제 다시 로그인을 하셨고 로그인을 해서 사람을 찾고 있는 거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고, 이제 profile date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이 최초 언제 이 사이트를 가입을 했냐라는 거예요. 오, 이 사이트에 가입한 지 벌써 2년째 되는 거예요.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 상당히 오래 가입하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뭐 한 10년, 5년 뭐 이렇게 가입하는 분도 계신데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한번 또 밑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 여자분도 계신데 이분은 Spanish, Korean, French 세 개를 다 배우고 싶어하는 분이에요. 이제 웬만하면 그냥 어떤 사람이 그냥 딱 정확하게 Korean만 배우고 싶다, 이런 TO 랩터 같은 사람 같이 정확하게 Korean만 배우고 싶다, 이런 분들을 만나는 게 좀 더 제 개인적으로는 더 친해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상대방의 practicing language를 봤을 때 Korean만 있으신 분들, 그리고 적당히 레벨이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만나시는 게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레벨이 너무 낮게 되면 만났을 때 서로 이제 대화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적당히 어느 정도의 이제 레벨이 되는지 서로 봐가면서 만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TO 랩터라는 분이 저는 만나고 싶었어요. 여기에 TO 랩터 오른쪽에 보면 편지 그 항목이 보이는데 편지를 누릅니다. 편지를 누르면 다시 로그인하라고 뜨네요. 로그인을 그러네요. 로그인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이제 이메일을 이제 verify 하라고 이제 뜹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여기 이제 이 TO 랩터스라는 분한테 이제 메시지를 쓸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메시지를 뭐 이렇게 hi, blah, 네, 그렇게 다 친 다음에 이제 밑에 보면은 send message가 있죠. 이제 send message를 치면 이제 그분한테 편지가 전달이 돼서 그분의 편지를 기다리면 됩니다. 그럼 다시 홈페이지를 한번 다시 가게 되면 왼쪽 상단에서 네 번째를 보시면 이제 메시지라고 있는데요. 거기를 클릭해 보면 이제 inbox, sent 이렇게 뭐 몇 가지가 있는데 sent를 보내면 내가 누구한테 편지를 보냈는지, 그리고 inbox에 보시면 inbox에는 이제 그분이 저한테 편지를 이제 보냈는지 안 보냈는지, 한마디로 메일하고 똑같은 개념이죠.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나 같은 경우도 노출을 시켜가지고 나도 외국인이 내 프로필이나 그런 아이디를 볼 수 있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 웹사이트에 로그인을 하시면 자동적으로 뜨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도 제 프로필을 보고 말을 걸어올 수 있고 이제 본인 같은 경우에도 여기 있는 프로필을 보면서 상대방에게 서로 말을 걸 수 있고 서로 서로 말을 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이제 여기서 갖추고 있습니다. 아마 이 정도 내용만 알고 계셔도 몇 명한테 편지를 보내게 되면 아마 답장도 금방금방 오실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직접 대면에서 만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지만 우선은 이렇게 카카오톡이라든지 라인이라든지 그런 거를 통해서 친해진 다음에 이 사태가 끝나고 직접 만나셔서 좋은 관계를 만들어 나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설명 여기까지 마칠게요.
네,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제 당부해 드리고 싶은 게 어떤 게 있냐면, 여성분들은 뭐 남자를 만나셔도 되고 여성분을 만나셔도 되고 괜찮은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쁜 마음으로 접근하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그분들하고 만나실 때는 좀 각별한 주의를 이제 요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생각보다 한국말을 잘하는 사람이 정말 정말 많아요. 제가 예전에도 한 분을 만났었는데 그분이 한국말을 너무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 당시에 친구도 사귀고 싶었지만 영어를 너무너무 배우고 싶었거든요. 근데 만날 때마다 그 친구가 한국말을 너무 잘하다 보니까 <laughs> 저도 한국말만 하게 되고 이렇게 재밌게 대화하다 보니까 시간이 다 가버리고 제가 영어를 배울 시간은 거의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목적에 맞게 나는 영어를 굳이 안 배워도 되고 친구를 정말 사귀고 싶다, 그런 분들은 한국어를 잘하는 그런 외국인만 만나도 너무 재밌거든요. 그런 분들하고 친구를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나는 친구도 좀 만들고 싶고 영어 공부도 좀 하고 싶어, 그러면은 적당히 한국어를 잘하고 영어도 나한테 잘 가르쳐 줄 수 있는 친구, 그런 친구를 만나면 서로서로 도움도 주고 아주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육아대디가 더 좋은 알찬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